안녕하세요. 윤우TV의 윤희입니다. 오늘은 아빠가 선물해준 스마트워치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짜잔. 자, 이렇게 있거든요. 자, 한번 까볼게요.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까? 어? 어? 엄마!
도와줄게.
여기 이거 어떻게 까? 그냥 칼로 까? 이것도. 자, 한번 꺼내볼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와, 아. 짜잔. 너무 좋다, 진짜. 이거 한번 꺼내볼게요. 여기 뭐 충전기나 막 이렇게 들어있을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자. 아무것도 안 들어있나? 아무것도 안 들어있네? 아, 여기에 들어있었구나. 오, 안 나와. 아, 됐다, 됐다. 박스가 하나 더 있었어요. 이 박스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아마도 충전기나 막 이런 게 들어있겠죠? 네. 또, 일단은 여기 설명서랑 또 뭐가 있을까? 헉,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충전기. 헉, 우와, 이 충전기가 이렇게 생겼네? 으아! 우와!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아, 이렇게 되어 있었구나. 짜잔, 충전기. 충전기랑, 여기 충전기 이렇게 있죠? 여기 이제 아무것도 없나? 아무것도 없네? 자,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